예, 제일 뒷장에 있습니다. 시인이시고 지금은 제주대학교 영어교육과에 재직하고 계십니다. 오늘 어려운 시간 내에서 예, 예, 학교에 찾아왔습니다. 예, 시를 통한 예, 그 마음의 치유를 할 수 있는 많은 단어들이 이제 선생님을 통해서 언급이 될 텐데 한번 음미해 보시고 나름대로 여러분에게 좋은 방향 제시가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선생님 환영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애프터 코로나 혹은 포스트 코로나에서 우리가 어떻게 그전으로 정신이 회복 혹은 마음이 어, 회복 탄력성을 가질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우리의 주제는 오늘 그로우 읽어볼까요? 시작. 좋아요. 지속 가능한 내면의 아름다움, the good 선행, 선을 어떻게 그로우 성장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어, 우리가 지금 인문학 humanity 했는데 아, 아까 여기 있었죠. 어, healing humanity죠. 인문학의 어, 대가들입니다. 어, 인류가 어, 지구상에 산 이후로 가장 훌륭한 혹은 가장 어, 말을 잘한, 글을 잘 쓴, 혹은 영향력이 가장 높았던 사람들을 적당히 모아놓은 거예요. 이분 아시죠? 누군지? 셰익스피어. 셰익스피어, 단테, 패러다이스 로스트 실낙원. 어, 누군지 아시겠어요? 어, 인문학의, 어, 인문학의 대부 페트라르카입니다. 페트라르카는 이태리의 어, 시인, 정치가이며 사상가죠. 페트라르카는 누구냐면 그 유명한 셰익스피어의 스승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세다는 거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셰익스피어 하는데 셰익스피어의 스승 페트라르카. 그래서 페트라르카에서 시를 배워서 어, 셰익스피어가 소네트라는 소네트, 셰익스피어풍 소네트가 있고 페트라르카풍 소네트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인문학의 대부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인문학 humanities 하는데 인문학의 대부가 누구다? 페트라르카 알아두시면 좋겠죠. 어, 그러면 여기도 페트라르카죠. 그런데 페트라르카가 사랑한 여인이에요. 이 여인이 이 여인. 예를 들면 누구? 뭐 베로니카 예를 들면 이런 여인인데 페트라르카가 평생을 사랑했던 여인. 하지만 실제로 페트라르카가 저 여인을 만난 것은 한 번뿐. 한 번뿐 만나지 못했지만 평생을 예, 베르사체를 위해서 아름다운 사랑의 글을 써서 그 글이 아직도 남아서 흘러서 우리들에게 맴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인문학이라는 게 사람의 예, 인간의 어, 정신, 삶 그리고 어, 사랑에 대해서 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문학입니다. 이렇게 인간들이 써놓은 글 중에 가장 훌륭하다고 하는 문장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 뷰티 읽어볼까요? 시작. Beauty is truth, truth beauty. 아름다운 것은 진리이고 truth is beauty. 어, 진리는 아름답다. 이게 어, 존 키츠가 열일곱 살 때, 열일곱 살 때 쓴 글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몇 살? 열일곱 살. 난 아무것도 몰라요. 열일곱 살. 거의 알죠? 그 존 키츠 시인이 영국의 삼 대 낭만파 시인 있죠. 바이런, 셸리, 키츠. 이 키츠가 쓴 시, Grecian Urn이라는 시가 있는데 그 안에 이 어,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사람들이 써낸 글 중에 가장 아름답거나 혹은 잘된 글이라고 중에 하나라고 평가가 나 있는 글이 이거. 이거 한번 외울 수 있겠죠? Beauty is truth, truth beauty. 시작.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Beauty is truth, truth beauty. 네, 아름다운 것은 진리, 진리는 아름답다. 그래서 우리 인문학도 진리 혹은 아름다움에 관해서 끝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짠. 뭘까요? 깻잎. 깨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무슨 깨와 무슨 깨? 참깨하고 들깨. 아빠들이 술을 먹은 다음에 먹으면 안 되는 것이 뭐 있죠? 들깨. 술이 들깨니까. 자,
아.
좋아요. 문제 나갑니다. 참깨하고 우동이 이렇게 둘이 함께 살았어요. 둘이 살았는데 하루는 참깨가 우동하고의 관계 때문에 우동이 감방에 가게 됐어요. 감방에 가게 된 이유가 뭘까요? 참깨가 그렇죠. 고소해서. 참깨가 고소해서.
아.
아, 좋아요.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근데 좀 있다가 우동이 있는 감방으로 참깨도 오기로 했어. 우동이 뭐해서?
고수에서?
아, 참깨가 고소해서고 우동이
아, 아.
불어서.
천재! 우동이 불어서. 우동이 불어서 에, 참깨가 감방에 오게 됐어요. 근데 이게 이 모든 게 알고 보니까 소금이 뭐해서? 짜서. 소금이 짜서. 예.
아,
소금이 짜서. 참깨. 좋아요. 어느 나라 지도죠?
아, 그리고
미국, 미국. 예. 가수 비 있죠? 가수 비가 미국에서는 뭐라고 불리는지 아세요?
레인.
레인. 레인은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모범생들이 하는 답이에요. 즉 모범생. 모든 게 평범한 학생. Oh my God. 정답이 뭘까요? 레인의 미국 이름은 이거 꺼낼 수 있나? 유에스비. 아시겠죠? 유에스비.
아,
아, 일단은 오늘 방송 보니까 리액션 좀 잘해주세요. 지금 방송 중이에요. 우리는 그럼 그렇죠.
까르륵 까르륵.
We are on air. 우리 지금 방송 중, 신문에도 나오고 방송 중. 어, 제가 이거 나중에 그 세바시에도 나올 거예요. 세바시. 세바시 뭔지 알아요?
아, 네, 세상을 바꾸는.
박근혜 씨 거기 십오 분. 거기서 이제 하기로 돼 있는데 그때 내가 남영고 그대 이름 뭐였죠? 김수. 김수영. 내가 나중에 혹시 거기 나오게 되면 이거 하다가 남영고 김수영 보고 있나?
어,
좋아요, 좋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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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감.
가수 B가 엘에이에 간다. 가수 B가 엘에이 간다.
아, 나 알 것 같아.
어?
엘에이 갈비.
엘에이 갈비. 천재.
아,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가수 B가 자기소개를 한다. 가수 B가 자기소개를 한다. 나비야, 천재. 나비야.
아,
가수 B가 나비야 했는데 군중이 가수 B를 알아본다. 유에스비 나비야. 가수 B를 알아본다.
뭐지?
너비아니. 좋아요. 여기 시가 하나 있습니다. A Song of Life. 여기 내 행. 저 처음 stanza만 읽어보면 Tell me not 읽어봅시다. 여러분들 그 paper에도 있어요. Paper 보고 Tell me not 읽어보시죠. 시작.
A Psalm, 찬가 of life, 인생 찬가. 그 이 시를 이제 여러분들이 소개하는 이유는 제가 이제 시인이기도 하고 시치유 전문가이기도 하고 어, 인문학인데 치유의 인문학인데 시, 시, 마음의 치유, 치유의 인문학으로서 이제 시를 많이 다루는데 그 사람들이 어, 지금까지 가장 많이 읽은 시 중에 하나예요. 인생 찬가. 웃긴 녀석이에요. 님이긴 하지만 이름이 뭐 롱펠로우, 길쭉한 녀석. 누구의 시라고요? 롱펠로우님의 인생 찬가입니다. Tell me not, 내게 말하지 마오. In mournful, in mournful, 슬픈 numbers, 사연으로. Life is but an empty dream. 인생이란 그저 텅 빈 뭐다? 꿈인 것을. 이때 but은, but은 친구 혹은 그러나가 아니에요. 뭘까요? But은 접속사가 아니고 부사로 혹은 형용사로서 only, 단지 뭐뭐에 불과한 이런 뜻이죠. For the soul is dead slumbers. 잠자는 영혼은 죽은 것이니. 그러니까 강의 시간에 졸거나 이렇게 하지 마세요. 죽은 영혼. 이니 things are not what they seem. 모든 것들은 우리가 눈에 보는 것 그대로가 아니다. 그러니까 그 이면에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줄을 외울 수 있겠죠. 슬픈 사연으로 내게 말하지 마라. 시작.
슬픈 사연으로 내게 말하지 마라.
좋아요. 영어로 해봅시다. 시작. Tell me not in mournful numbers. 슬픈 사연으로 내게 말하지 마라. 좋아요. 아, 자, 오늘 우리 이야기, 이야기 중에 관계 맺기와 연결하기. 관계 맺기는 어, 과거예요. 연결하기는 지금. 과거에는 관계 맺기가 어려웠어요. 막 선도 봐야 되고 또 만나기가 어려워. 하지만 끊기도 어려웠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오늘날은 연결하기가 쉽죠. 하루에도 수백 명씩 연결할 수 있고 또 오늘 밤에 그대가 모르게 내가 그를 잘라버릴 수도 있죠. 끊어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연결의 시대에서는 네, 만나기도 쉽지만 끊어지기도 쉽다. 그래서 우리가 연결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잘 연결을 할 것인가. 또 우리의 화두죠. 자, 오늘 그 중에